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잉잉석입니다. 제가 오늘은 PC 버전으로 오늘 업데이트 했는데요. 여기 밑에 PC P2 버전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상관 쓰지 않아도 돼요. 이거 PC 버전으로 업데이트 했는데 그냥 P2도 나온 거예요. PC 버전이에요. 꼭 PC 버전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새로 추가됐어요. 이게 이어인데 깔끔하네요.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이건 근데 그냥 그대로고요. 제가 만들고 있었던 때가 있거든요. 제가 오늘 PC 버전을 업데이트 했는데 이게 그냥 PC 버전이 아니에요. 그 PC 버전이긴 한데 그 PC 버전처럼 업그레이드 한 거 같죠? 이거 사실 진짜 PC 버전이고요. 이거는 PC 버전으로 해서 맞춰서 이렇게 된 거고요. 이거 가짜는 아닙니다. 이거 모드로는 절대 못하는 것이고요. 이건 모드가 안 된, 이거는 모드 안 쓴 그 마크고요. 잠깐만요. 이거 안, 이렇게 될 리 없는데. 잠깐만요. 이거 왜 이러지? 잠깐만 한번 이렇게 좀 해봐야겠네요. 응? 이거 왜 안 움직이지? 이거 렉 먹었나요? 네, 여러분. 지금 잠깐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다시 들어왔고요. 다시 마크로 들어가도록 하죠. 네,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이게 진짜 PC 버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냥 한번 업그레이드 지금 이거 해봤는데 이게 원래 PC, 이게 PC 버전, 이게 PC 버전이어서 그 여기 밑에도 다 PC처럼 다 했는 업그레이드가 그 제가 이거 했는데 이게 PC도 이렇게 됐나? 어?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오호, 짝짝짝. 여기 지금 이거 옆에 막 움직이는 키가 없잖아요. 이게 정상이에요, PC는. 와, 저 이제 이거 그냥 이제 그 있는 게 없어서 이제 이렇게 안 보이는 걸로 해야겠네. 어? 이거 texture pack 아닙니까, 이거? 이거 솔직히 이거 texture pack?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texture pack인데요. 이거 완전 이거 PC 버전 깔려서 이게 이렇게 됐나봐요. 오, 신기한데. 그럼 제가 한번 이게 PC 버전인지 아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안에 공개. <gasps> 와, 이 버전에서 PC 버전을 하니까 이게 texture pack도 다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우와, 새로 바뀌었네요, 이거 완전. 와, 신기해. 근데 원래 이렇진 않죠. 근데 원래 PC 버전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 정도라니. 이거 완전 이거 엄청 이거 잘 좋네요. 자, 여기에 나오면 지금 여기에 나오는 게 여기 위에 맨 윗칸에 있잖아요. 맨 윗칸. 거기에 막 제 모습이 나오는데 막 설치해도 막 손 모양이 같이 움직여요. 오, 정말 잘 만들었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설치를 할게요. 아, 참. 그리고 제가 이 PC 버전은 업데이트를 제가 하게 해드릴 테니까 이 PC 버전 업로드 하셔서 이렇게 좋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잉잉석이었고요. 마지막에 끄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아, 참, 이거 안 말해줬죠? 이게 여기에서 나갈 때도 막 이렇게 돼 있어서 꼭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